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십니까? 그때 그냥 한번 해볼 걸. 조금만 더 용기 냈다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우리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후회는 실패보다 깊이 남습니다. 실패는 시간이 지나면 잊히지만 하지 못한 일은 평생 가슴속에서 되묻습니다. 정주영은 젊은 시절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실패로 늙지 않는다. 결정하지 못해서 늙는다. 그는 인생의 무게를 알았기에 결단의 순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기회는 조용히 당신의 곁을 떠나간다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았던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단 하나의 공통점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단언컨대 이십 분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신은 더 이상 같은 이유로 후회하지 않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정주영의 인생은 결단의 순간들로 만들어진 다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가난한 소년일 때도 현대그룹을 세운 이후에도 그의 하루는 늘 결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신기하게도 단 한 번도 좀 더 생각해보자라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길이 보이지 않는다. 움직이면 길이 생긴다. 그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결정을 미룹니다. 더 준비되면, 상황이 좋아지면, 확신이 생기면 움직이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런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늘 준비되지 않은 자 앞에서만 나타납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준비란 행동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다. 그는 실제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수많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의 첫 사업은 자본도, 거래처도, 제대로 된 장부조차 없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결단이란 완벽한 상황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불완전한 현실 속에서도 움직이는 용기였습니다. 정주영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생각이 길면 길수록 인생은 짧아진다. 그 문장은 그의 철학을 압축한 문장입니다. 그는 망설이는 순간을 가장 싫어했습니다. 망설임은 실패보다 더 큰 낭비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실패는 교훈을 남기지만 망설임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평생을 걸쳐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결정하지 않는다는 건 이미 포기한 것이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 앞에 서 계십니까? 마음속에 오래 담아둔 일, 언제까지 미뤄두고 계신가요? 누군가의 눈치, 환경의 불안, 혹은 실패의 두려움 때문에 멈춰 선 적은 없으신가요? 정주영은 바로 그때 이렇게 속삭였을 겁니다.
이 세상에 안전한 결정은 없다. 그러나 움직이지 않는 결정은 반드시 후회로 남는다. 그가 그토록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결과보다 방향을 믿었습니다. 결정이 옳았는지는 끝이 아니라 과정이 증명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에게 결단은 계산이 아니라 신념의 행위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머리로 하는 판단은 언제든 흔들린다. 하지만 가슴으로 내린 결정은 끝까지 간다. 그의 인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에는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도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정주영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거대한 결단의 연속이었고 그 중 하나의 결정은 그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천구백사십 년대 초 아직 젊고 가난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그는 서울 청계천 근처에서 아도 자동차 수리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조그만 공터에 낡은 공구 몇 개, 함께 일하던 직원은 고작 두세 명. 비가 오면 지붕에서 물이 새고 겨울이면 손이 얼어붙어 렌치를 쥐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지게차를 고쳐달라는 부탁이었지요. 문제는 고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부품이 없었고 자금도 없었으며 그가 가진 건 할 수 있다는 의지뿐이었습니다. 그는 하룻밤을 꼬박 새우며 고민했습니다. 지금 이 일을 맡으면 망할 수도 있다. 하지만 피하면 평생 이 자리일 것이다. 그는 다음 날 아침 거울을 보고 혼잣말했습니다. 지금 이 결정을 안 하면 나는 평생 남의 차만 고치는 사람으로 끝나겠지. 그는 결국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겠습니다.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그는 구할 수 없는 부품을 직접 만들어 썼고 새벽부터 밤까지 손으로 깎고 조립하며 무너진 기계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그 소문은 입소문으로 퍼졌습니다. 정주영이라는 청년, 뭐 고치는 게 없더라. 그 사건 이후 그는 정 회장이 아니라 해결사 정주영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훗날 현대자동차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한 번의 결정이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은 순간이었지요. 그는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때 내가 피했다면 현대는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에게 결단이란 단순히 선택이 아니라 인생의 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결정은 지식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결정은 책임을 질 용기를 가지고 하는 것이다. 그 말이 현실이 된 사건이 또 있습니다. 조선소 설립 당시 세계 은행가들이 그를 향해 웃었습니다.
당신은 조선소를 지어본 적도 없지 않습니까? 정주영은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한 문장, 그 한 번의 결정적 대답이 세계의 시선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순간에도 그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망설임은 기회를 늦추고 늦은 결단은 결국 타이밍을 잃게 만든다는 걸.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지 않는다. 움직이는 사람이 타이밍을 만든다. 그의 결단에는 항상 확신보다 신념이 있었습니다. 조선소를 지을 때도 고속도로를 만들 때도 그는 늘 계산보다 의지로 결정했습니다. 어느 날 한 직원이 물었습니다. 회장님, 이건 너무 위험한 일 아닙니까? 그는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래, 위험하지 않은 일이라면 내가 할 이유가 없지. 그의 인생은 늘 위험한 선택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 속에서 그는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정주영에게 결단은 결과를 예측하는 일이 아니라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망설임을 경계했습니다. 망설임은 실패보다 더 큰 죄다. 그는 그렇게 말했다지요. 그가 실제로 실패한 일도 많았습니다. 공장이 불타기도 했고 돈이 바닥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그 결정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후회는 행동하지 않은 사람의 몫이지 도전한 사람의 몫이 아니다. 그 말은 지금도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결과를 두려워하지만 그는 결과보다 멈춤을 더 무서워했습니다. 정주영은 인생을 장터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장터에 들어서기 전 오늘 장사 잘 될까를 계산하지만 그는 일단 문을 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문을 열지 않으면 그날의 장사는 영원히 시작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번의 결단이 사람의 운명을 바꿉니다. 그 결단이 옳았는지 그른지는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책임졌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정주영은 모든 결정을 책임의 각오로 내렸습니다. 그는 나는 늘 잘 몰랐다. 하지만 맡은 일은 끝까지 했다. 라고 회고했습니다. 그의 삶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생각보다 먼저 행동한 사람, 그것이 바로 정주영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분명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까? 두렵습니까? 그럼 바로 그 순간이 당신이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두려움이 커질수록 그 문 너머엔 더 큰 인생이 기다린다. 왜 어떤 사람은 후회하고 어떤 사람은 후회하지 않을까요? 정주영은 그 차이가 생각의 방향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무엇이 옳은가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그는 무엇이 나다운가를 먼저 물었습니다. 그는 옳고 그름보다 진심이 담긴 결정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사람은 실수로 무너지지 않는다. 가짜 마음으로 결정할 때 무너진다. 그가 자주 했던 말입니다. 그의 결단 철학은 놀랍도록 단순했습니다. 가슴이 먼저 움직인다면 그건 해도 된다. 그는 머리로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이익이나 손해보다 그 결정이 자신의 기준과 맞는지를 봤습니다. 그 기준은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자신의 신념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단은 두려움을 없애는 게 아니라 두려움보다 믿음을 크게 만드는 일이다. 결국 후회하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움직인 사람입니다. 정주영은 늘 결정의 근육을 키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망설임이 오래 쌓이면 사람의 결정 근육이 약해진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근육이 약해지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움켜쥘 힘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는 늘 작게라도 결단했습니다. 작은 일에도 하찮은 일에도 결정을 미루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작은 결정이 모여 큰 운명을 만든다. 사람들은 거대한 성공만 바라보지만 그는 결정의 연습이 쌓인 결과가 성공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번은 젊은 직원이 물었습니다. 회장님, 어떻게 그렇게 큰 결정을 주저없이 내리십니까? 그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부터 스스로 정하는 훈련을 했네. 그 단순한 대답에 그의 철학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결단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으로 단련되는 습관입니다. 정주영은 인생을 건설에 비유했습니다. 삶은 설계도대로 지어지지 않는다. 그때그때 내리는 결정이 벽돌이 된다. 그래서 그는 잘못된 결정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된 결정은 다시 고칠 수 있다. 하지만 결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세워지지 않는다. 그 한마디는 그의 모든 도전의 뿌리를 설명합니다. 그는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단 한 번도 안 할 걸이라는 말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후회 대신 책임을 택했습니다. 실패는 책임으로 끝나고 망설임은 후회로 남는다. 그는 이 차이를 평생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의 결단 철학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결정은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완벽을 기다리다 보면 기회는 이미 지나간다. 둘째, 결정은 생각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 생각은 흔들리지만 믿음은 버틴다. 셋째, 결정의 가치는 결과가 아니라 책임에 있다. 책임을 질 수 있는 결정만이 후회로 남지 않는다. 그는 이 세 가지를 늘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나는 틀릴 수 있다. 하지만 내 선택을 남 탓으로 돌리진 않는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결정을 책임의 증명서로 남겼습니다. 실패한 결정조차 그에게는 성장의 기록이었습니다. 정주영은 결단을 할 때마다 한 가지 질문을 자신에게 던졌다고 합니다. 이 선택을 십 년 후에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그 질문이 그의 모든 결정을 이끌어가는 나침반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단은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다. 그 편지의 내용이 부끄럽지 않게 하라. 그 문장은 지금도 많은 리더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는 두려움을 이긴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함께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자신의 기준과 신념을 세웠습니다. 그가 말한 담대한 인생의 법칙은 이렇습니다. 망설임은 시간을 잡아먹지만 결단은 인생을 만든다. 그는 결단을 내릴 때마다 한 걸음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망설임이 주는 편안함보다 결단이 주는 긴장을 선택했습니다. 그 긴장이야말로 살아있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의 비밀은 성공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끝까지 자기 결정으로 살아가는 용기입니다. 정주영은 끝까지 자신의 결정으로 살았습니다. 그에게 후회란 행동하지 않은 사람들의 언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건 단 한 번의 결심이다. 그 결심이 바로 그를 가난한 청년에서 대한민국의 상징으로 만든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생애 마지막 날까지 한결같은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기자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회장님, 돌아보면 후회되는 결정은 없으십니까? 그는 잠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없습니다. 후회할 시간에 다음 일을 생각했으니까요. 그 대답에는 평생을 살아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한 평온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에게 후회가 없었던 이유는 모든 결정을 완벽히 성공시켜서가 아닙니다. 그는 누구보다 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배가 좌초된 적도, 사업이 무너진 적도, 가까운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어떤 실패조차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붙잡는 마음이다. 나는 늘 내일을 생각했다. 그의 평온함은 망각이 아니라 용서와 수용의 지혜였습니다. 정주영은 인생을 바다에 비유했습니다. 조용한 바다에는 선장이 필요 없다. 파도가 칠 때 진짜 항로가 드러난다. 그는 그 파도 위에서 수없이 흔들렸지만 결코 방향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나침반은 언제나 결단과 책임이라는 두 단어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결정은 누구나 한다. 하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드물다. 책임을 진 결정만이 후회를 지워준다.
그의 삶은 단순히 성공한 사람의 기록이 아니라 후회하지 않는 법을 배운 사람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는 가끔 젊은 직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자네는 오늘 무슨 결정을 내렸나? 직원들이 대답하지 못하면 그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내일은 똑같은 하루가 될 걸세. 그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결정 없는 하루는 살아있는 듯 살아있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결단이 없는 삶은 방향을 잃은 배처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떠돌 뿐이었습니다. 그는 후회 없는 삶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내가 내린 결정이 나를 만들었다면 그게 바로 행복한 인생이다. 그의 결단은 늘 나답게 사는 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세상의 기준보다 자신의 기준을 믿었고 그 믿음이 모든 불안과 후회를 지워냈습니다. 정주영의 마지막 시절, 그는 서울 한강변을 자주 걸었다고 합니다. 그 길 위에서 그는 종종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 강을 건널 때마다 또 하나의 다리를 만들고 싶었다. 그에게 다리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결정이 쌓여 만들어진 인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늘 다리를 놓듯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가야 할 길이 없을 때 스스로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수많은 비난과 고통을 겪었지만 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리 위를 걷는 매 순간이 자신이 선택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결정을 따라간다. 남이 시켜서 한 일은 끝까지 못 간다. 그 문장은 그의 인생을 통째로 요약합니다. 그는 타인의 기준에 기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판단, 자신의 책임, 자신의 신념으로 모든 것을 밀어붙였습니다. 그의 결단은 결코 무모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스스로의 기준을 믿는 자존의 행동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후회 없는 인생은 결과가 아니라 태도다. 실패해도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산 사람뿐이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끝까지 행동의 언어로 증명했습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회장님, 지금 다시 젊어진다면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그는 잠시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시 해도 똑같이 할 겁니다. 왜냐면 지금의 나를 만든 건 그때의 결정들이니까. 그의 얼굴에는 한 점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그가 말하던 결단의 평온함은 바로 그 표정이었습니다. 정주영의 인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정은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그 결정을 사랑하라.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결정의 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선택한 길을 끝까지 걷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미소 짓습니다. 그 미소가 바로 후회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지막 표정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망설이고 있는 결정이 있다면 그건 어쩌면 당신 인생의 다음 장을 여는 문일지도 모릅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결정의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 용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용기가 바로 당신의 후회를 이기는 힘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결정하지 않으면 인생은 멈춥니다. 하지만 결정을 내리면 비록 그 길이 험하더라도 인생은 전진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결단으로 당신의 삶을 세워가십시오. 그때 당신도 알게 될 것입니다. 정주영이 왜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했는지를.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늘 결정하며 살았기 때문이다.